다음 중에서 옳은 것을 물어봤는데 1번부터 보면 1을 제외한 모든 홀수는 소수이다. 1을 제외한 모든 홀수 한번 생각해보면은 1 빼고 나머지 홀수는 3, 5, 7, 9 이런 애들이잖아요. 자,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소수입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모든이 붙어 있는 거죠? 근데 틀렸어. 왜냐? 지금 이건 몇 개밖에 안 썼는데도 이 안에 소수가 아닌 수가 있거든요. 바로 요런 수들이죠. 뒤로 갈수록 또 더 많습니다. 따라서 이 말은 틀렸다. 왜냐? 반예라고 하는데 안 되는 예. 9를 봐라. 9를 보면 1을 제외한 홀수인데 1이 아닌 홀수긴 하지만은 걔는 소수는 아니다. 라고 해서 걔는 틀린 겁니다. 2번 두 소수의 곱은 그러면 소수입니까? 라고 했는데 한번 두 소수의 곱을 생각해 보세요. 두 소수의 곱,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5 해볼까요? 얘 소수고 얘도 소수거든? 그럼 두 소수의 곱은 당연히 소수가 될 수가 없죠. 두 개를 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합성수가 나옵니다. 뭔 소리냐? 2번은 말도 안 된다. 되겠고. 3번. 그럼 합성수는 두 개의 약수를 갖습니까? 아니죠. 세 개 이상을 갖습니다. 1하고 자신 말고도 또 더 있어야 합성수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두 개의 약수가 아니고 얘는 세 개 이상이라고 하셔야 되는 거죠. 합성수는 3개 이상이다 라고 해야 되니까 3번도 틀렸습니다. 4번 4의 배수 중에 소수는 없다. 이거 왠지 맞을 것 같은데 4의 배수는요 이미 4부터가 합성수예요. 그래서 모두 다 보면은 얘네들은 처음부터 이제 합성수였기 때문에 다 합성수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소수는 없다는 게 맞는 거죠. 그래서 4번은 맞는 것이 되겠고요. 5번 20 이하의 소수 물어봤거든요. 이거는 또 일일이 구해보셔야 돼요. 9개냐고 했는데 넘겨주지 말고 하나하나 따지셔야 돼. 20 이하니까 20까지. 2, 3, 5, 7, 11, 13, 17, 19 되거든요. 그러니까 8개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뭔 소리냐. 9개가 아니라 8개다라고 해서 얘는 틀렸다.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.